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저희가 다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세상에 나아가 한 주일을 살면서 그리 길지 않은 짧은 시간을 살면서도 죄를 지었고 실수를 했으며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갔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도 했고 당연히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면서도 모른 척 그 길로 갔던 때가 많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허물 많고 나약한 저희를 오늘도 불러주심을 감사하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여 부끄러운 마음으로 참회의 기도를 드리오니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는 죄의 결과가 무섭고 하나님의 진노가 무섭고 형벌이 무서워서 지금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너무 오래 참아주셨고 너무 크게 사랑해 주셨으며 너무 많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에 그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죄송한 마음으로 참회의 기도를 드리오니 고개를 들 수 없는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영접해 주셔서 이 시간 한 사람 한 사람을 개별적으로 만나 주시고 그 모든 죄를 씻기시고 모든 허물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잘못은 알고는 있지만 남의 잘못을 탓하느라고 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많았고 옳지 않은 일을 옳다고 생각하며 고집을 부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렸던 일들을 기억하며 회개하오니 주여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 머물다 떠나야 하는 세상을 살면서 내 욕심과 정욕 때문에 세상의 영광을 즐기는 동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지 않았으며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들이 너무 많았음을 기억합니다. 세상에서만 기쁨과 행복을 찾는 동안 섬기는 기쁨과 주는 행복을 다 잊고 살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우리의 죄를 겸손히 고백하고 나의 이기적인 생각과 세속적인 생각과 자기 중심적인 모든 생각과 죄를 주님 앞에 겸손히 자복하며 회개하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십자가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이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지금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생각하며 묵묵히 참회의 기도를 계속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